오늘 또 뭐하고 놀지? 이게 뭐야?
이건 뭐야?
응? 뭐?
너 선물이야.
열어봐. 열어봐.
바다에 떠다니는 병을 주웠어. 이게 뭘까?
내가
보물지도네. 보물지도야.
가보자. 삼촌 아이스라면.
우편함으로 가라는 거 아니야?
우편함 같아. 가보자.
그러자!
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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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! 크로스!
내가 먼저 해야 돼. 윤!
캡틴!
윤!
윤!
진!
난 진진 아닌데?
아니 윤! 해적! 해적단!
출발!
출발! 왜 이렇게 어색하냐?
아닙니다.
찢어진
우진이가 열어봐.
우와, 황금 초콜릿. 맛있겠다. 맛있겠다.
엄마 이거 붙여야 되는데?
집에 가서 해볼까? 그래.
이렇게?
이렇게만.
이게 이거 빨리.
놀이터야!
뭐라고? 일로 갖고 나와.
초콜릿이 더 있습니다. 너? 그렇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여기 고양이 집이 알지? 우리 그 고양이 있는데.
가자.
내가 맨 마지막 아닌데? 회전법. 초콜릿 재밌습니다. 맛있겠다! 맛있겠다.
어디야?
103동 입구네? 103동 입구. 여기 몇 동이야?
103동.
헉? 그럼 여기 아니고 저기는?
저기도 103동. 같이 가! 봐봐! 형아, 봐봐, 내! 그게 똥이란 말이잖아, 이게. 이게 똥이란 말이잖아.
바깥쪽에 의자 같은 거 있잖아.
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응.
빌딩. 내 이번에 학교 보면 안 돼? 응. 어? 여기로 가야 돼. 거긴 아닌 것 같아. 나 이거
그래, 거기네.
바로 앞인데?
이건 어디야, 여기는?
몰라.
103동의 입구네, 입구. 계단.
여기 이렇게 있어도
어.
여기 딱 해줘봐.
이거 여기까지 왔습니다.
여기까지. 그 다음에 갈 때는
빵쇼를 이렇게 돌아서 이건 남쪽 이런 건데?
앞에 있는 의자? 어디야?
나침판! 잠깐만. 나침판을 가져와야 되나? 여기로 가서
저
잠깐만. 우리는 지금 이쪽까지 찾았고 이렇게 갓길로 건너서 학교 정문 앞.
어디로 가야 돼? 학교, 학교, 학교.
찾았어? 아니, 그쪽 아닌데. 여기 있어. 잠깐만. 응? 내 생각에는 중앙정원 아닌데?
맞아, 그거? 근데? 이거 어디야?
여기 이렇게 있었어. 어, 우리야 마지막이었어.
자, 합쳐봐.
중앙공원 가는 길이라고.
응, 공원 가자.
여기
어디? 합쳐보자.
3대 3대
뭐? 차 번호가 어떻게 써있어? 아빠 차 번호 같은데?
어디로 간다, 이제?
이동만 찍으면 돼?
이제 어디로 가?
아빠 차. 어, 저기 아빠 차다. 아빠 차가 빛나고 있어. 성공이야? 우와.
우와!
그 현미경 아니?
이리 나와, 이리 나와.
현미경 아님? 해적은 그렇게 척, 척, 척.
우진이 생일 축하해.
네.